말도 안 돼. 저렇게 크면 저 곤충은 사람을 잡아먹을 것 같은데.
네, 안 돼, 안 돼, 스미스 안 돼.
여다름, 여다름 일어나. 왜 그래?
안 돼, 안 돼. 뭐지? 꿈이었나? 와와와.
무슨 꿈이었는데 그래?
악몽을 꿨어. 내가 스미스랑 목욕을 한 거야. 와와와.
뭐야, 목욕하는 꿈이 악몽이었어?
그것도 악몽이지. 난 태어나서 한 번도 목욕을 한 적이 없다고.
뭐? 하긴.
<laughs> 근데 스미스가 나만 한 거야. 완전 컸다고. 와와와.
뭐? 말도 안 돼. 파리가 어떻게 사람만 해.
정말이야. 나만큼 컸다니까. 와와와.
가능할 수도 있다고. 왜? 파리가 사람만 한 게 가능하다고요? 그래, 가능할 수도 있어.
둥글언니, 혹시 오늘 이거 알아는 엄청나게 큰 곤충에 관한 이거 알아인가요?
맞아. 니들 이거 알아? 세상에서 가장 큰 바퀴벌레. 그냥 바퀴벌레도 무서운데 세상에서 가장 큰 바퀴벌레요. 호주에서 사는 앤데 무게는 무려 35g, 길이는 8cm가 넘는 녀석이라고. 바로 얘야.
징그러워. 스미스 친구인가? 이름이 뭐예요?
코뿔소 바퀴벌레인데 세계에서 가장 무거운 바퀴벌레라고 해. 어쩐지 진짜 통통하네요. 근데 이런 건 다 죽여야 되는 거 아니에요? 무슨 소리야. 얘네들은 돈이 된다고. 네? 돈이 된다고요? 그게 무슨 소리지? 얘네는 바퀴벌레지만 우리가 아는 바퀴벌레처럼 병균을 옮기지 않는다고 해. 그래서 사람들이 애완용으로 많이 키우기도 한다고. 얘 가격이 얼만데요? 30만 원에서 50만 원까지 거래를 한다는 거야. 네? 나보다 몸값이 더 비싼 것 같은데. 그러니까 혹시 얘네들을 발견하게 되면 죽이지 말고 꼭 잡아서 판매해보는 건 어떠니?
코뿔소 바퀴벌레 잡으러 가자. 와와와.
니들 이거 알아? 거대 지네. 지네 너무 무서워요. 얘는 베트남 왕지네인데 길이는 최대 30cm까지 자란다고 해. 굉장히 공격적이고 활동적이어서 모든 것을 다 잡아먹는다는 거지. 지네는 다리가 너무 많아서 징그러워요.
응, 저 다리들은 다 독다리거든. 저 다리로 독을 주입하고 독니로 깨물면 먹잇감은 끝! 주로 뭘 먹는데요? 도마뱀, 개구리, 박쥐, 뱀까지 사냥해서 먹는데. 네? 뱀도 박쥐도 먹는다고요?
그래도 30cm면 별로 안 큰 것 같은데. 와와와우.
그래? 지구상 지네 중에 가장 큰 녀석은 바로 이 녀석이야. 어? 얘는 크기가 얼마만한데요? 거의 자동차 크기만 하다는 거지.
무서워. <laughs>
근데 걱정하지 마. 얘네들은 3억 4천만 년 전에 살았던 애들이니까 지금은 멸종돼서 없다고. 아, 다행이다. 아, 지네도 무서운데 자동차만한 지네라니. 니들 이거 알아? 세상에서 가장 큰 메뚜기. 나 이거 알아요. 푸름이가 웬일이야? 이름이 뭔데? 유재석 아저씨잖아요. <laughs>
유재석 아저씨는 사람이지. 와와우.
<laughs> 유재석 아저씨 별명이 메뚜기긴 해.
메뚜기랑 닮았네. 와와우.
그러니까. <laughs> 하지만 세상에서 가장 큰 메뚜기는 유재석 아저씨가 아니라 자이언트 웨타야. 네? 메뚜기가 저렇게 크다고요?
거의 사람 손만 하잖아요.
다리와 더듬이를 제외하면 최대 7cm까지 자라고 뉴질랜드에 살고 있다고 전해져.
완전 너무 무서워요.
근데 생김새와는 다르게 초식성이라서 완전 온순하다고 해.
사람 손 위에서 당근을 먹고 있잖아. 와와와.
그러게, 온순한가 봐요. 그래, 얼마나 온순한지 봐봐. 응? 사람 얼굴에 올려놨네요.
그만큼 순하다는 거지. 우리 스미스랑 친구하게 하고 싶다. 와와와.
메뚜기인데 몸에 비해서 뒷다리가 짧아서 점프를 잘 못한다고 해. 그건 불쌍하다. 메뚜기가 점프를 못한다니.
푸름아, 넌 사람인데 점프를 못하잖아. 와와와.
맞아. 나도 몸에 비해서 다리가 짧거든. <laughs> 니들 이거 알아? 세상에서 가장 긴 곤충.
위에 말한 곤충보다 더 긴 곤충이 있다고요?
응, 대벌레라고 불리는 건데 길이가 무려 64cm나 된다고 해.
벌레가 그렇게 길다고요?
봐봐, 얼마나 긴지. 너무 길어서 한 손으로 잡질 못한다고.
어? 진짜네? 왜 이렇게 길지? 이건 중국에서 발견된 대벌레인데 그 전까지 가장 긴 대벌레는 57cm였대. 무려 7cm나 더 큰 녀석이 발견된 거지. 저건 나무 사이에 있으면 나뭇가지로 오해할 것 같아요. 눈에 잘 띄지 않아서 잘 잡히지도 않는데. 으, 저게 내 어깨 위에 올라와 있다고 생각하니까 아, 소름 돋아. 니들 이거 알아? 중국 사마귀. 중국 사마귀? 이번에도 중국에서 나온 거니까 엄청 클 것 같아요. 맞아. 한국에서 보던 사마귀보다 사이즈가 어마어마하지. 거의 손바닥만 하잖아요.
사마귀한테 물리면 아플 텐데 저렇게 손 위에 올려놔도 되는 건가요? 와와와우.
사람을 공격하진 않는다고 해. 이건 뭐예요? 세계에서 가장 큰 사마귀를 모아놓은 건데 저기 제일 왼쪽에 있는 사마귀 보이니? 네, 제일 크네요. 걔가 중국 사마귀라고. 우와, 중국은 뭐든 다 큰 것 같아요. 니들 이거 알아? 살푸가. 뭘 퍼요? 아니, 살푸가. 낙타거미라고. 네? 거미 이름이 왜 그런 거야? 아, 근데 처음 들어보는 것 같아요. 바로 이 녀석이야. 뭔가 징그럽다. 생긴 건 무섭긴 한데 낙타거미는 인간에게 무해하다고 알려져 있어. 왜냐면 곤충들을 먹거든. 완전 큰데요? 저렇게 큰데 사람한테 무해하다고요? 물론 생명을 위협하게 하면 사람도 공격하긴 하겠지. 그런데 사람을 무서워해서 공격하지 않는다는 거야. 그럼 온순하다는 건가요? 아니, 육식 절대 강자로 모든 것을 찢어 발기는 게 바로 이 낙타거미라는 거야. 네? 그니까 조심조심 해야지. 크기도 15cm나 된다고 하니까 말이야. 거미라고 이름 붙인 애들 치고는 굉장한 크기인 거지.
우리 스미스도 많이 먹고 키워서 꼭 이거 알아에 나올 만한 파리로 키울 거예요. 와와와우.
오늘 재밌었니? 네, 완전이요. 충격적인 곤충들이 완전 완전 많은 것 같아요. <laughs> 그러면 구독, 좋아요, 댓글, 친구들한테 공유까지 많이 해줘. 그럼 더 재밌는 이거 알아 많이 해줄게. 당연하죠. 우리 웃둥이들도 해줄 거죠? 근데 니들 이거 알아?